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라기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어, 제가 언제요? 라는 어, 제목을 한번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면 어, 당시의 시대에 어, 특별히 어, 주님이 오시는 복음서를 기다리기 전에 어, 암흑기를 거치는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말씀은 포로에서 돌아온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성전 재건을 이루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자연스럽게 임할 줄 알았는데 이제 상황은 조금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어, 하나님한테 사실 따지고 묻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말라기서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오히려 하나님에게 반문하고 되묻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세 번째였습니다. 오늘 십칠 절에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를 괴롭혔습니까? 그리고 뒤에 정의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또 십팔 절에도 우리가 언제 하나님과 도둑질했습니까? 삼 장 십삼 절에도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이게 어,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우리가 갖는 오해와 착각이 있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어, 중요하죠. 사춘기 마치 아이들같이 묻는 것 같아요. 내가 언제 그랬냐? 어, 충분히 버-, 죄를 범하고, 어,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도 자기들은 그렇지 않았다. 어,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들이 조상들과, 어, 죄 때문인 것을 모르고 있어요. 사실상은, 어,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지 못함이 충분한 이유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어, 외적인 형식을 지키면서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어, 기쁘게 해드린 적이 없느냐. 오히려 반문하고 있는 모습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따지는 이 십칠 절에 보면 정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거는요. 하나님 왜 악인은 잘 되고 본문에서 십칠 절 중반에 얘기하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기뻐하는 자가 되고 왜 좋게 보십니까? 이 비교하는 거예요. 종종 하나님에게 대한 오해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정의의 하나님 없다라는 거죠. 사춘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성장하는 아이들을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부모님한테 형제들 간에 엄마는 뭐 형만 사랑하고 아니면 엄마는 동생만 사랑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따져요. 우리 아이는 하나인데도 딸아이도 아빠는 엄마만 사랑하고 나는 미워하고 이렇게 오해를 해서 종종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죠. 근데 비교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언뜻 보면 하나님이 악인들만 사랑하는 것 같아요. 뭐 이건 여러 선지자들이 그랬죠. 하나님 왜 악인들을 그대로 두냐 이거죠. 이게 바로 오해 착각인데 먼저는 뭐냐, 하나님이 악인들을 사랑한다는 오해예요. 죄악이 가득한데 사랑한다? 두 번째는 오해는 나를 미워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다음인데 바로 하나님, 도대체 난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다. 왜 그러시냐? 우리 부모와 스승과 선배들이 하는 행동을 우리는 이해하지 못해요. 왜 나를 미워하는지, 왜 나를 사랑하지 않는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답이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반려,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오른쪽에 있는 애, 아이 동물에게 간식을 더 줬어요. 그럼 누가 왜 오른쪽에 간식을 더 줍니까? 라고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주인의 마음입니다. 주권이에요. 이거는 계속해서 토기장의 비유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귀 있을 것, 천 있을 것 만드는 권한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이고 사실 우리가 결국은 모르는 이야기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 이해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 있는 우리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가지 않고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숨도 숨도 숨 쉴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죠. 삼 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분의 오심을 예언합니다. 말씀드렸던 이 말라기가 지나고 한 사백여 년 침묵기를 거치면서 어, 세례 요한이 그 길을 예비하죠. 그건 예언의 성취가 됐죠. 삼 장 일 절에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그리고 하나님이 언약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보내시죠. 이제 그들을 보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왕을 맞을 준비를 하고 회개의 기회를 얻습니다. 다시 한번 회복될 기회를 얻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외치지 않습니까? 어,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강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았거든요. 문제는 우리 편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살았던 인생들, 인간들의 편에 있었습니다. 어, 불현듯 아무도 모르게 오시는 주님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사실은 약속대로 오셨는데 사람들은, 인간들은 갑자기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예언대로 오셨죠. 예언대로 사시고. 그러나 사람들은 몰랐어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왜 다시 아무도 모르게 오신다고 할까요? 그것은 소망을 가지고 사는 우리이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신다는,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소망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변함없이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사는 삶과 도저히 모르고 사는 삶은 분명하게 티가 납니다. 그날이 오면 나는 구원을 받을 테니, 그분이 오시면 나는 해방을 얻을 테니 라고 사는 삶은 다르죠.
그러나 기대와 소망이 없고 주님이 오실 것을, 어, 오실 것에 대한 미래가 없으면 그 삶은 언제나 곤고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절 삼 절의 말씀에 누가 서겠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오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어, 이 절 후반부에 보면 잿물과 같을 것이다. 삼 절에는 연단에 깨끗해진다. 그러니까 불이 분순물을 없애고 잿물이 때를 완전히 빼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죠. 그분이 오시면 죄악이 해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전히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에 결국에 그리스도가 오시죠. 그러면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예배가 회복되면 인생들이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죄로 눌렸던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과 삶이 됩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심판이 임하죠. 주님의 오심은 더 이상, 어, 불의를 보지 않습니다. 이 앞에서도 봤던 것이 사실은 불의한 제물을 드리는 것과 불의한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신적 기관인 교회와 가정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았어요. 통치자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아내에게 대하는 것도, 그리고 이웃에게 불의하고 아니 가장 힘없는 이들을 대하는 태도들이 쭉 나오는 거죠. 오 절에 보니까 거짓 맹세하고 삭세에 대해서 억울하게 하는 과부 고아 압제하며 경외하지 아니하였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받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육 절에 뭐라고 말씀? 변하지 아니한다. 약속을 바꾸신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회복을 말씀하냐면 여호와께 돌아오라라고 말합니다. 칠 절의 말씀에 돌아오라라고 후반부에 말하면서 그런데 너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갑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에게 무슨 어떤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사실상은 어, 은혜 복받기 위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심판과 징계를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전에 얼만큼의 큰 문제를 가지고 있고 어떤 크기의 죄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면 반대로 내가 어떤 잘함을 뭐 백 개의 잘한 것 아니면 한 개의 잘한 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돌아오라고 말하죠. 누가 돌아올 수 있는 이유를 얻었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준비하고 그 길을 예비하지 않으면 오늘 말씀에 돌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상 어, 이 말라기 삼 장은 마, 이 온전한 십일조로 유명한 말씀인데요. 팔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사실상 저들이 왜 복이 아닌 저주를 받고 있냐에 대한 이 계속되는 사춘기의 물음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지만, 사실 하나님은 그 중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앞에는 어, 병든 것의 제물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것도 알았고, 그래서 하나님 성전문을 닫고 싶다고 말했고, 오늘 저들이 말을 안 하니까 또다시 중요한 얘기를 해요. 저들은 정확한 일 원도 틀리지 않는 십일조를 드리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십의 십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결국 무엇입니까? 마음을 인정하는 것이죠. 제도와 형식을 넘어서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님께 드리길 원했습니다. 근데 저들이 다 그랬어요. 드리지 않았고 마음이 없었어요. 구 절에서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여서 저주를 받는다. 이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관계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민이라고 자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근데 저들이 앞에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왜 훔친 것을 드렸냐라고 말합니다. 이제 이유와 변명이 통하지 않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했거든요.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회향과 근채 박하의 십일조는 드릴 때 율법에 더 중요한 정의와 공의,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근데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십일조의 강조가 어떻게 읽어지는지 십 절에 보니까 어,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먼저는 십일조 앞에 온전함이라는 것이 붙어요. 중심에서의 감사가 함께 드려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받으실 만한 믿음이 있어야지 받는 것이지, 어, 그냥 남은, 어, 어떤 이 나머지를 잉여분을 드리는 것이 아니죠. 먼저 하나님의 것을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기대하는 거예요. 아우, 그것도 안 됐는데 왜 하나님 내게 주시지 않냐. 사실은 반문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내게 안 주셨냐고. 근데 너가 먼저 온전함을 드려봤냐라고 하나님 오히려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믿음 없는 나, 믿음이 드리지 못했던 나를, 결국 온전함이 이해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걸 발견하고 오늘 우리는 그 이후에 내게 주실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저주와 복이죠. 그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에 당연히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 소산을 그리고 포도나무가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사실은 우리 삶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복이 많아요. 올해 이 벼농사를 하신 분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많은 피해를 사실은 받고, 이 네 번째 벼멸구의 피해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재해로 인정을 받아서 어 이게 통과가 되면서 농부들이 한숨을 조금 돌리게 되었는데, 그 면적이 이만 육천 헥타르라고 합니다. 칠천팔백육십오만 평이 벼멸구가 줄기에서 이 양분을 빨아먹고 이 완전히 벼농사를 망쳤답니다. 올해. 그런데 보상을 해준다니까 다행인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방제를 몇억 원, 몇백억 원어치 방제를 했다는 거예요. 드론으로도 약을 뿌리고 뭘로도 약을 뿌리고 그러나 약이 다 씻겨 내려갈 정도로 비가 많이 왔다는 거예요. 결국은 벼멸구를 죽이지 못했어요. 무슨 생각합니까? 인간들이요, 많은 노력해도 하나님이 흩어버리면 없어요, 남는 것이. 근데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포도도 떨어지지 않고 아무 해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결국은 풍년과 흉년이 누구에게 달려있냐? 겸손하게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거죠. 지켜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더 많은 저주를 내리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건강이 있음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이들이 감사하고 우리 기도할 수 있음에 숨 쉴 수 있음에 모든 것이 다 감사인데 주신 바 하나도 모르고 비교하면서 나는 왜 안 주고 하나님은 왜 악인들만 미워하냐, 악인들만 사랑하냐고 따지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의 회복으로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으로 사실은 너희들이 온전함으로 나오면 땅이 아름다워지고 오히려 그 이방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에 너를 복되도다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진짜 복은요, 상대를 통해서 내가 미워하는 아니면 나를 저주하던 네가 나에게 갑자기 야, 너는 진짜 복받은 인생이구나 라는 고백이 있어요. 우리 적군이 와서 얘기합니다. 이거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런 표현을 듣고요. 다윗도 듣습니다. 사울에게 너는 복이 있을지로다. 이렇게 사울이 다윗을 사실은 축복합니다. 이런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질 메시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십삼 절에 완악한 말로 제가 언제 대적했습니까? 또 물어요. 사춘기 같죠? 종종 우리는 그래요. 내 마음대로 살아놓고 내 마음대로 죄짓고 하나님한테 나 열심히 믿고 섬겼는데요. 나 주일 안 빠졌는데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그런 말씀에는 진짜 관심이 없고 비교만 해요. 하나님이 내게 뭘 주시려나. 제밥에 관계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안타까운 말하고 있죠. 예. 그런 이들이 있기에 얘기하는 것이죠. 어쩌면 오늘 우리가 소망하기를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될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 그리고 그 사, 그분들이 진짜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세상의 성공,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는 성공이 우리에게 펼쳐지기를 소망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말씀 따라 사는 것이고 또 오늘 특별히 그 말씀 따라 사신 분을 닮아 사는 겁니다.
오늘 말씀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대로 사신, 그리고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피 흘려 그러나 말씀대로 부활 승천하신, 그리고 말씀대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오늘 우리의 반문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는 인생 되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온전히 따르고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 우리가 철부지같이 주님에게 따지기만 하고 원망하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 평가 기준에 아버지 하나님 손가락만 세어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중심의 심중에 믿음을 허락하셔서 우리 주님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미 주신 것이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붙잡고 그 믿음 안에서 아버지의 감사와 승리의 삶이 이어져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기준을 갖다 보니 빼앗고 총을 들고 칼을 듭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그것들이 멈춰지길 원합니다. 모든 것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다시 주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며 나오는 이들이 오늘도 많아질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 더하시고 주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들 쇠하지 않는 주의 능력 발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가 응답되어져서 아버지 우리 소출이 줄어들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열매가 떨어지지 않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복이 넘쳐나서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의 사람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악법이 합법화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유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케 하시고 북녘의 우상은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다시 전쟁과 기근 아버지 멈춰 주시옵소서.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까? 외로운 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찾아가 위로하시고 안아주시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귀한 영혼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자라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굽어 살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산업의 일터 현장 가운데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